어, 식품위생법에서 화학적 합성품은 지정 제도에 의해 그 품목을 지정하는 동시에 규격 기준을 설정하여서 그들의 사용을 엄격히 주, 규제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 원리는 법률적으로 이제 말을 하면 화학적 합성품의 사용을 전면 금지시키고 어, 어, 그의 일부를 한 가지씩 심사하여 이제 해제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식품 알레르기에 대한 유아교육 기관에서 식품 알레르기 원인에 대한 유의한 부분들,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식품 등의 표주, 표시 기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을 지정하여서 관리하는 부분, 또 여기에 메밀, 밀, 자두, 견과류, 복숭아, 토마토, 또 계란, 난류, 우유, 육류, 갑각류, 고등어, 오징어, 조개류, 굴, 전복, 홍합, 아황산 포함 식품 등이 포함 해당이 되고요. 영유아가 유아교육 기관에 입학하게 되면 반드시 식생활 요구 조사서 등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식품 안전관리에 대한 방법을 이제 아는 부분이 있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어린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의 기본 방향으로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의 지속적 관리 강화와 어린이 기호식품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어린이 비만 예방 및 건강한 식생활 환경 조성, 어린이의 올바른 식품 선택을 위한 교육 및 홍보 강화, 취약계층 어린이 식품 안전 영양관리 지원 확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비만 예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은 너무나 절실하게 어 이제 좀 요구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비만 예방 교육을 하다 보면 이제 저도 살이 좀 있어서 그 아이들의 그런 그 비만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 좀 민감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 애들이 그 외모에 굉장히 빨리 눈을 뜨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어, 교사가 아이들의 그 문제를 중재하지 못해서 결국은 저까지 신경 썼던 계기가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어, 특별한 여자아이 한 명이 되게 그 좀 살이 있는 비만인 유아에 대한 부분으로 너는 왜 이렇게 뚱뚱해? 언제부터 뚱뚱했어? 너는 왜 이렇게 잘 먹어? 돼지처럼 잘 먹어? 이런 그 상처가 되는 말들을 어, 매일 수시로 그 아이를 자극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세상에 뚱뚱해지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제 상처받지 않도록 어, 누구나 어, 음식을 잘 먹고 또 그거를 섭취하고 또 몸에서 소화하고 흡수하는 속도가 다르고 어, 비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으로 교육은 하지만 그 비만 예방에 대한 부분을 어, 조금 선택적으로 교육을 하다 보면 뚱뚱한 것은 나쁜 것이고 그 돼지가 되는 것이고 이런 부분으로 이제 편파적으로 이해하는 아이들이 실제로 가까이 있는 그 비만인 아이들을 놀림거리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되게 접근을 안전하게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부분을 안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를 위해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 지정이라든지 어린이 기호식품 조리 및 판매 업소의 안전성 확보, 어린이 기호식품 품질 인증 제품의 품질관리 강화, 어린이 기호식품 전담관리원의 지정, 어린이 기호식품 우수 판매업소 지정, 또 고열량, 저열량 식품 및 고카페인 함유식품의 판매 금지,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관리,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교육 및 홍보를 통해 체계적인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를 실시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중독 예방교육 및 홍보하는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식품위생법 제오십육 조 일 항에 의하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식품위생 수준 및 자질의 향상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조리사와 영양사에게 교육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이에 식중독의 발생의 우려가 높은 계절, 시설별, 대상별로 식중독 예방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식중독 예방교육의 내용은 어, 식중독 취약 시기인 신학기 개학 전 학교 급식 식중독 예방 특별 교육을 실시하고, 주관은 시도교육청이고 대상은 학교장, 영양사, 조리사, 또 이런 식약처에서 제공하는 강사, 강의, 교재를 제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린이집, 노인 요양시설 등 사회복지시설의 급식시설 관리자 및 종사자 대상 식중독 예방교육을 실시해서 어, 보통 사월에서 칠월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관은 시도, 강사비, 또 강의 자료는 식약처에서 제공을 합니다. 식품위생교육기관과 교육일시를 사전에 협의하여 업종별, 맞춤별 교육을 실시하는데 식재료 검수도감, 위생점검사진, 교육용 영상, 또 교육 현장에서의 활용 이런 부분들도 어, 식중독 예방교육에 대한 내용이고, 대상별로 어, 어린이, 청소년, 학부모, 음식점 영업자, 조리종사자 등 눈높이와 관심, 선호도에 맞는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식품안전보호구역에 대한 그린 푸드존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이란 안전하고 위생적인 식품 판매 환경의 조성으로 어린이 보호하기 위해 이제 학교와 해당 학교의 경계선으로부터 직선거리 이백 미터 범위 안의 구역을 말하는데요. 식품안전보호구역 외에도 어린이 기호식품 우수 판매업소가 있고, 이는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인 시설 기준을 갖추고 고열량, 저영양 식품, 고카페인 함유 식품을 판매하지 아니하는 업소로 인해서 이제 관리하는 어린이 식품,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이 이제 제육 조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식품의약품안전처, 그래서 이제 품질 인증 제품에 대한 부분을 아는 것으로 어린이 기호식품 우수 판매 업소라는 어, 마크가 있네요. 우리 교재 페이지 백오십칠 페이지에 우수 판매 업소, 어린이 기호식품 우수 판매 업소라는 마크가 있고, 이것은 제칠 조의 우수 판매 업소 지정을 하는데 어린이 식품 안전보호구역에서 총리가 지정하는 어, 안전하고 위생적인 시설 기준을 갖추고 고열량, 저영양식품을 판매하지 않는 업소를 지정하여 총리가 정하는 로고 또는 표시하거나 광고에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마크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안전한 수칙을 아는 부분을 살펴보면 어, 식사 전, 조리 시, 화장실을 다녀온 후 반드시 손, 비누로 깨끗이 씻는 부분인데요. 어저께 뉴스에도 그 성인을 대상으로 음, 손 씻기에 대한 부분이 뉴스에서 다뤄진 부분인데 삼십 초 이상 손등 위까지 깨끗이 씻는 성인이 그닥 많지 않다라는 뉴스를 어저께 새삼스럽게 접했거든요. 우리가 위드 코로나로 가는 시기에 다시 한번 짚어보는 개인 위생에 대한 내용이라서 가장 인상 깊게 어저께 봤었던 뉴스였는데, 어, 그러니까 물로만 씻는다, 어, 이런 조사도 있었고, 삼십 초 이상 씻는 것을 이제 그냥, 음, 지키지 않는다는 내용들이 있었고, 또 그 화장실을 다녀왔을 때 그냥 씻지 않고 지나친다라는 게 의외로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손 씻기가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하고 이 비말, 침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가 화장실보다 핸드폰이 더 더럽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시로 어, 우리의 그 건강을 지키는, 특히 이제 식중독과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이 모든 세균이 손에서 우리의 눈과 코와 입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식사 전, 조리 시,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 반드시, 반드시란 말은 참 중요하거든요. 손을 비누로 깨끗이 씻는다 라는 부분을 어, 이제는 너무나 철저하게 수칙으로 어, 지켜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식품 등의 제조, 가공, 조리에 직접 사용하는 기계, 기구 및 식기는 사용 후에 세척, 살균하는 등 청결하게 유지 관리, 어류, 육류, 채소류를 취급하는 칼, 도마는 각각 구분하여 사용하는지에 대한 여부. 그래서 음, 며칠 전 수업할 때 도마가 몇 개고 도마의 색깔은 무엇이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질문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의식은 하고 있지만 뭔가 질문을 했을 때 또렷해지는 기억을 회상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잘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대면 수업 때 가졌던 계기가 됩니다. 어, 육류와 채소를 같은 도마와 칼을 이용하면 교차 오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칼, 도마, 행주, 고무장갑 등 육류, 생선, 채소용으로 구분하여 사용하여야 하고요. 칼, 도마, 행주 등 주방기구는 열탕 소독하거나 세척, 소독제로 소독한 후 햇볕에 잘 말려서 사용해야 합니다. 복용하는 약이 있는 경우 주의 깊게 확인하여 먹도록 하고요. 알 수 없는 음료수나 물은 절대로 마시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차에 우리가 한두 모금 먹고 나서 그냥 이렇게 놔두면 어느 순간에 또 새 물을 터 먹기도 하고 또 급할 때는 이게 언제적 물인가 하고 조금 의심스럽지만 먹을 경우가 있잖아요. 차량의 온도는 굉장히 여름에 뜨겁습니다. 변질되겠죠. 뚜껑을 개봉했을 때. 그래서 알 수 없는 음료수나 물을 절대로 마시지 않는다라는 부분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꼭 기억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이제 시험에 낼 텐데 뭐 이런 걸 제가 시험에 내겠습니까? 많은 여러분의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안전교육 파트이기 때문에 책이 조금 반드시, 절대로 이렇게 이제 당위적인 단어를 좀 씁니다. 요리 활동 시 교사가 유효기간 확인 방법에 대해 한 번 더 언급을 하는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안전교육을 위한 내용을 구성할 때, 어, 생활 주제가 이제 건강과 안전에 대한 내용이고, 활동에 대한 유형으로는 이야기 나누기나 노래 부르기에 대한 파트이고, 활동명은 식중독은 무서워요. 뭐 사 세 누리과정 교사용 지침서에 어, 식중독은 무서워요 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또 오 세 누리과정 교사용 지침서 어, 내용 페이지가 백칠 페이지에서 백구 페이지 세 쪽에 대해서 손 씻기 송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래서 어, 슥슥싹싹 뭐 손 씻기에 대한 식중독 예방에 대한 부분으로, 그래서 식중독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이제 다섯 가지로 국민안전처 안전문화교육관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식품을 충분한 온도와 시간 칠십사 도씨에서 일 분 이상으로 조리하지 않는 경우에 식중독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되고요. 조리 후 음식물을 부적절한 온도 오 도에서 오십구 도에서 장시간 보관할 경우, 또 오염된 기구와 용기 및 불결한 조리기구를 살균 세척 없이 사용하는 경우, 또 개인의 비위생적인 습관, 손 씻기 소홀, 개인 질병, 식품 취급을 부주의한 경우, 또 비위생적이거나 안전하지 못한 식품 원료를 사용하는 경우에 식중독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처한다는 부분을 국민안전처 안전교육문화교육과에서 제시를 하고 있고요. 어, 식, 의약품 안전나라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손 씻기 및 식중독 예방에 대한 어, 그 그림 동화가 좀 안내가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 한 번씩 보여주셔도 어, 굉장히 교육적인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 자료가 또 있는데요. 어, 교육부의 창의 교수 학습과에서 현장 체험학습 안전 길라잡이로 초등용으로 이제 제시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체험활동 후 식사 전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 반드시 비누로 손을 씻습니다. 물은 식수로 사용하는 물만 마십니다. 더운 날 음식물을 밖에 오래 두지 않으며 맛이 이상하면 먹지 않습니다. 쉽게 상할 수 있는 음식물과 간식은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특정 식품에 알레르기가 있는 학생은 사전에 선생님께 알리고 해당 음식을 먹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날짜가 지나거나 보관 상태가 나쁜 음식은 먹지 않습니다. 불량식품은 배탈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사 먹지 않습니다. 어, 손은 비누로 깨끗이 씻고, 그래서 손 씻기, 익혀 먹기, 끓여 먹기. 그래서 손은 비누로 깨끗이 씻고 음식물은 익혀 먹고 물은 끓여 마시자 라고 해서 현장 체험학습 안전 길라잡이의 교육부의 내용으로 어, 좋은 자료들이 우리 페이지 백육십 페이지에 안내가 되어 있고요. 어, 참고 자료가 또 있는데요. 월별 주의해야 할 식중독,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월별 주의 식중독균, 그래서 이제 봄과 여름과 봄, 가을, 겨울 이렇게 해서 식중독균이 안내가 되고 있는데, 봄에는 퍼프리젠스라는 어, 식중독균이 있고요. 여름에는 병원성 대장균, 캠필로박터 살모넬라균, 장염 비브리오균, 봄, 가을, 겨울에는 노로바이러스. 그래서 며칠 전에 그 발표하셨던 원장님께서 노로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으로 이야기를 어, 좀 잘 해주셨었는데, 어, 결국은 봄과 가을과 겨울 노로바이러스가 이제 활기를 치고, 여름에는 비브리오, 살모넬라, 대장균, 그러니까 모든 균들이 항상 상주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식품 안전 공공 데이터의 개방 사례로 어, 행정안전부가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어, 잠깐 들려드리면, 서울시내 땡땡 초등학교에서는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어린이의 학교 식단 내 안전한 식생활 제공을 위해 식약처에서 제공하는 식품 첨가물 정보, 식품별 알레르기 정보 등을 융합하여 어린이 식품 알레르기 정보 사전 알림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다.
학급별 급식표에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식단이 있을 경우 해당 어린이의 보호자에게 사전 문자 알림 서비스를 제공하여 늘 아이 급식 때문에 걱정하던 학부모들이 사전에 아이에게 주의를 시킬 수 있게 되어 안심하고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었다라는 보도 내용을 어 이제 공공 데이터 개방 사례로 식품 안전에 대한 내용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고, 음, 또 식품위생법에 대한 어 이제 시행과 법률과 일부 개정된 내용으로 조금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우리가 살펴보고 들어보겠어요. 그래서 잠깐 어, 리딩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오십일 조에 조리사 파트가 있고요. 제오십이 조에 영양사, 제팔십육 조에 식중독에 관한 조사 보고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한번 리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오십일 조 조리사 일. 집단급식소 운영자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식품접객업자는 조리사를 두어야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조리사를 두지 아니하여도 된다. 집단급식소 운영자 또는 식품접객 영업자 자신이 조리사로서 직접 음식물을 조리하는 경우, 어, 일 회 급식인원 백 명 미만의 산업체인 경우, 제오십이 조 제일 항에 따른 영양사가 조리사의 면허를 받은 경우, 집단급식소에 근무하는 조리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집단급식소에서 이 식단에 따른 조리 업무, 식재료의 전처리에서부터 조리, 배식 등의 전 과정을 말하고 구매식품의 검수 지원, 급식 설비 및 기구의 위생, 안전 실무, 그 밖에 조리 실무에 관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오십이 조 영양사에 대한 파트를 어, 살펴보면 일. 집단급식소 운영자는 영양사를 두어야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영양사를 두지 아니하여도 된다. 집단급식소 운영자 자신이 영양사로 직접 영양지도를 하는 경우, 일 회 급식 인원 백 명 미만의 산업체인 경우, 제오십일 조 일 항에 따른 조리사가 영양사의 면허를 받은 경우, 집단급식소에 근무하는 영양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집단급식소에서의 식단 작성, 검식 및 배식 관리, 구매식품의 검수 및 관리, 급식시설의 위생적 관리, 집단급식소의 운영일지 작성, 종업원에 대한 영양지도 및 식품위생교육.
식중독에 관한 조사 보고에 대한 절차가 이제 네 가지로 안내가 되고 있는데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지체 없이 관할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이 경우 의사나 한의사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식중독 환자나 식중독이 의심되는 자의 혈액, 배설물을 보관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식중독 환자나 식중독이 의심되는 자를 진단하였거나 그 사체를 검안한 의사 또는 한의사, 집단급식소에서 제공한 식품 등으로 인하여 식중독 환자나 식중독 등으로 의심되는 증세를 보이는 자를 발견한 집단급식소의 설치 운영자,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 구청장은 제일 항에 따른 보고를 받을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및 시도지사에게 보고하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원인을 조사하여 그 결과를 보고하여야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제이 항에 따른 보고의 내용이 국민보건상 중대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해당 시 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과 합동으로 원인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식중독 발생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하여 식중독 의심 환자가 발생한 원인시설 등에 대한 조사 절차와 시험, 검사 등에 필요한 사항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 개정이 됐나 봐요. 그래서 식중독에 대한 조사 보고에 대한 부분은 이런 절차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번 들어보시려고 리딩해 드렸고요. 어, 식품 안전교육에 대한 실제적인 내용은 이제 식중독은 대체로 여름철에 발생하는 질병이지만 일상생활을 하면서 손 씻기와 익힌 음식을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연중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따라서 식중독에 관한 활동은 학기 초에 진행해서 유아들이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중독은 무서워요 이야기 나누기 활동으로 이런 동기유발과 또 문제사항을 제시하고 또 해결 방법을 살펴보고 정리하고 평가하는 활동들이 있고요.
또 어, 야생식물과 독버섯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실외 활동 시 관찰할 수 있는 이제 그 야생식물과 독버섯에 관한 관련된 활동을 통해서 가정 내에서도 익히는 음식 위험 요소가 있음을 인식하고 또 통합적 안전교육 활동에 활용한 이제 활동 계획안에서 교육과정 관련 요소를 제외하고 제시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 통합적 안전교육 활동 사례 부분에 대한 내용으로 교재가 안내하고 있는 부분까지 어, 하도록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